네, 얼씽 패밀리입니다. 오늘은 주변 동네 산을 맨발로 걷고 있어요. 신발도 안 가져왔어요, 지금. 신발도 안 가져왔어요, 신발도. 저기다 두고 왔어요, 그냥. 원래 올라갈 때만 맨발 걷기 하는데 한번 내려올 때도 그냥 없이 한번 내려와 볼게요. 해발이 한 448m 정도 됩니다. 이것저것 떨어져 있어요. 사람들도 조금 있죠. 오늘 좀 늦게 나왔어요. 바닥에 뭐가 깔려 있어서 발이 아프진 않아요.